우선 왔는데 지금 택배 시간이 거의 다가와가지고 택배를 빨리 싸고 영상을 한번 더 키겠습니다. 아, 힘들다. 짜란! 이 자켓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네이비색 컬러인데 막 그런 밝은 네이비가 아니라 좀 어두운 네이비인데 엄청 고급져요. 진짜. 나 그냥 옷 안 팔고 이런 거 사서 리뷰나 할까봐. 옷을 보려고 동대문을 가면 마음에 드는 옷이 없어요. 까불지 말고. 짠! 이거는 아더에서 산 트레이닝인데요. 핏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고민 않고 샀습니다. 이렇게 색이 제가 좋아하는 아이보리 느낌의 오트밀. 저는 차가운 색깔도 좋아하지만 따뜻한 색깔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서로 아는 사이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송정역을 갑니다. 오늘 어머니도 출연하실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모자이크 처리할지는 생각해보고 있어요. 그럼 기차 타러 가서 다시 영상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해. 아, 안 보인다. 잠깐만. 어디로 사야 되지? 여기다. 엄마 닉네임 알려줘.
안녕하세요.
너무
크리스탈이에요.
<laughs> 너무 웃기는데?
안녕하세요. 채영이 엄마예요. 왜 눈이 이쪽으로 올라가지?
이렇게 볼 순 없잖아. 그렇다고.
응.
저희 닮았나요? 우선 눈은 닮았나요?
바랍니다. 실탄으로 코로나19
맞아, 내 것도 주면 100만 원. 잘 놔두고 있잖아.
어디 가서 갖고 가면 돼?
어?
어디 가서 갖고 와. 가면은 개구리 하나 나 갖다 줘. 혹시 가지러 가면.
분위기가.
This trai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Thank you for traveling with
택시 멀미하니까 지하철 타는 우리. 병원복 입어도 이쁘시네요. 지금 소감은 어떠세요?
아무 느낌 없어요.
엄마의 브이로그야 혹시?
이번만 아프고 아플 일이 없을 겁니다.
잘하네. 브이로그. 너무 웃긴데? 어머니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39입니다.
만으로 하면요?
38. 원래 제가 엔터테인먼트 기질이 있습니다.
엄마가 말해도 웃기지 않아?
아니, 저는 안 웃긴데.
실물이 더 이쁘다 엄마는. 카메라 바를 잘 못 봤군요.
메이크업이 안 돼서 그래.
내일 엄마 수술하고 수술 끝난 거 보고 간병 이모님께 엄마를 부탁드리고 광주로 갈 거예요. 제가 다 봐드리려고 했더니 엄마가 글쎄 저를 못 믿었는지 간병 이모를 부르셨더라고요.
고생하니까.
하트래요. 이것도 마법의 팔찌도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아니야.
지금 저희 저녁 먹으러 3층 가고 있어요.
너 너무 사투리 많이 써. 소리가 있네요.
컨셉이야. 컨셉이야. 사투리 많이 쓴다고 클린 것이네요.
저희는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이제. <laughs>
여기 갈 거지?
호떡 먹고 싶은데 호떡이 마감됐네.
아까 그 낙곱새는 어때? 낙곱새가 맛있어? 이게 맛있어?
요거는 내일 전신 마취 할 건데 폐가 이렇게 쪼그라들어요. 이거 펴주는 거 도와주는 괜찮아요.
먹는데?
아니, 아니. 숨을 다 네, 빨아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깨졌잖아.
아니야, 이쁘게 나와. 지금 심정은 어떠십니까?
아무 느낌이 항상 없어요.
잘 잤나요?
네.
간장 후기는 어떠셨나요? 그저 웃는다. 지금 시간은 7시 16분이에요. 수술을 점심 전후에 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좀 더 자볼 겁니다. 젊어졌는데?
응?
젊어졌는데? 예뻐 쪘어. 머리를 다시 묶을 거예요.
여기 가르마가 반드시 안 타졌어.
까다로우시네요.
가르마를 반드시 타야지.
아, 내 가르마 하고 일어나는 거 아니야?
<laughs>
가운데로 하라 했잖아. 이러면서.
아플 것 같아. 수술하면 아프다 그러던데.
무슨 수술 하시나요?
로봇 수술이야.
엥?
다빈치.
머리숱이 쪼여. 쳐다만 보면 안 돼. 말을 해요.
응? 말해야 돼? 머리가 잘못 따져서 다시 예쁘게 따고 있어요. 이제 수술 들어갑니다. 아프면 어떡하죠?
당연히 아프죠.
홍홍홍.
카메라 욕심 있으신 편인가요?
아니요.
거기 좀 들어주세요. <laughs> 있으신 것 같네요.
열심히 따고 있는 이채영. 딸이 최고입니다.
방 안 치우는 딸은?
싫어. 고마워 이채영.
오빠가 데리러 왔습니다. 맛있는 과자와 함께. 고마워요, 블루워터씨. 이 시간에 데리러 와줘서.
예. 거의 날아왔어 진짜로.
그런 것 같아.
이륙할 뻔했어.
아, 내가 좋아하는 노래네. 딱 나를 위해 만들어놨구만.
딱 러브 다이브는 이제 그걸로 해놨지.
영감탱이.
이제 이걸 위한 밑작업이었어. 아! 거기 갈까? 어머님이랑 같이 어머님 사주셨던 거기 어디야?
소고기?
오돌뼈.
오돌뼈?
어.
너무 좋아요. 엄마가 지금 수술 입원하기 전에 밥을 제대로 못 먹어서.
응. 응. 어머님 태어나면은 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어머님 뭐 좋아하시나? 챙? 어? 울지 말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하는 브이로그를 찍어볼 거예요. 어제 광광 울어서 눈이 부었는데 다행히 화장이 그 눈을 가려주는군요. 화장 최고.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찾고 이제 김밥을 주문해서 김밥 한 줄하고 먹고 일을 시작해볼 거예요. 한번 같이 가보아요. 고고! 제 얼굴이 엄청 노랗게 나오고 있네. 오늘 룸양 드레스를 입고 대여용 촬영을 혼자서 셀프로 진행할 예정이에요. 같이 한번 보시죠.
사람들하고 짠! 아이패드를 같이 뜯어볼 거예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아이패드 에어인데요. 편집할 때 자막 넣고 할 때는 진짜 손으로 처음엔 다 썼는데 동생 거 한번 빌려 쓴 뒤로 그 손맛이 잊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결국엔 구입을 했습니다. 저 바본가 봐요. 이게 뜯는 게 있었는데 왜 자르고 있었지? 이게 있었는데? 헐. 와우. 너무 이쁘다, 흰색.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를 너무 이쁘다. 그렇지만 정말 비싸서 고민을 많이 했답니다. 이제는 더 이상의 물욕은 없는 걸로 하고 열심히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주말인데 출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OOTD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는 작년에 판매하려고 구입했던 건데 이제는 판매를 안 하더라고요. 귀여워. 엄마가 서울에서 오고 있어가지고 엄마 데리러 송정역에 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엄마가 퇴원을 했어요.
안녕하세요. 다시 광주로 왔습니다.
<laughs> 목소리 톤이 달라졌어. <laughs> 많이 아프셔 보이세요.
네, 아팠습니다. 갈 때하고는 아예 틀립니다.
힘내세요. 그러니까 갈 때는 안녕하세요, 채영이 엄마요 이래놓고 지금 안녕하세요.
<laughs>
집에 가보겠습니다. 안녕. 네, 이거 흰색으로 사주세요.
이걸로 사줘?
네.
우리 집으로 시킬까?
아이패드 파우치를 사주셨습니다. 오빠 거 케이스를 사고 했는데 오빠 것만 사길래 제 것도 사주라 했습니다.
인생이 고달프네요.
웃어요.
아하하하하. 양갈비랑 French rack 이렇게 먹을까?
그러니까 그때 뭐 맛있다고 했는데?
네. 감사합니다.
마늘밥이 없다고 하니까 청소 어린이께서 서운하시대요. 결국에 마늘밥 나온다. 배고파. 배고파. 오늘은 화장을 아예 안 해가지고. 응.
여자 꼬맹이한테는 가끔
마늘을 더 먹고 싶다 했더니 엄청 많이 주셨어요.
네.
잘 먹었습니다. 얼굴 빨간 거 봐. 진짜 잘 먹은 거 티나. 얼굴에서 윤기가 나요.
사이먼.
사이먼 양갈비. 약간 빈츠인데
아, 나 머리 이마 들어간 거 봐봐.
필러 맞으러 가지.
나 진짜 필러 맞춰줘.
필러 협찬해 주실 분.
해주실 분. 이거 진짜 하면 대박 납니다.
이거 하면은 그거 해주자.
나 눈이 세 개 된 것처럼 보이잖아.
모델로 사용하게 해주자. 상업적으로.
그건 아, 그래. 아, 나 눈이 세 개가.